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당신도 사이코패스일 수 있습니다. 당신은 평범한 강도입니다. 당신은 어느 날 두 부부와 한 딸이 있는 저택에 물건을 훔치러 갔습니다. 물건을 훔치는 도중 두 부부와 눈이 마주칩니다. 두 부부는 비명을 지릅니다. 하지만 뛰어난 실력을 지니고 있던 당신은 두 부부를 손쉽게 죽입니다. 그걸 지켜보고 있던 딸아이가 있었습니다. 그 딸아이가 강도를 아주 아주 환한 미소로 반겼습니다. 왜 딸아이는 환한 미소로 강도를 반겼을까요?
3, 2, 1.
먼저 강도가 안 무서워서, 엄마 아빠가 미워서 등의 답을 하신다면 정상인입니다. 그런데 사이코패스들은 두 부부가 비명을 지르며 도망가다 죽었으니 웃고 있으면 살려줄까봐 라고 답한다고 합니다. 만약 답을 맞춘 친구가 있으면 웃겨주세요.